흰하, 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오늘은 초보 유저분들이 자주 하는 질문, 메인캐가 막혔는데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 많아서 간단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무수과금 유저분들 기준으로 초반에 본 캐릭을 키우실 때 메인캐 그리고 서브캐를 동시에 같이 해줍니다. 진행을 하시다 보면 전투력이 부족해서 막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사 인 팟으로 어려운 부분을 파티원들과 함께 이어나가시면 어느 정도 밀 수가 있겠지만 메인캐 보스 앞에서 결국 막혀버리게 됩니다. 그럴 때는 무작정 리세마라를 하시는 게 아닌 정의던전의 공허의 유적, 난쟁이 비밀 통로, 지하 감옥을 돌아주면서 잠잘 때는 필드 사냥 또한 해줍니다. 레벨업으로 전투력도 올리겠지만 사냥하시면서 얻으신 아이템들은 전부 거래소에 판매하시고 판매된 다이아로 아이템 혹은 컬렉션으로 스펙업을 해주신 다음에 또 이어서 막혀버린 보스나 메인캐를 이어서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도 다시 한번 막혀버리셨다면 더 이상 뭐 어찌할 방법이 없을 때 그때 이제 리세마라를 통해서 전투력에 맞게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리세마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세마라를 하는 이유는 희귀, 영웅 등급의 아바타, 탈 것 날 것들을 합성해서 영웅이나 전설 등급의 아바타 탈 것 날 것을 얻기 위해서 리세마라를 하는 것이며, 리세마라를 하시다 보면은 골드 그리고 다이아도 자동적으로 벌리게 되기 때문에 스펙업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